그럼 우리가 오늘 뭐 동원관을 갈지 220동을 갈지 뭐
220이 맛있겠다.
이건 뭐야 근데?
이 상자를 제가 다음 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몰라, 열어봐.
열어보라고? 오, 뭐야?
오, 돈이 있는데?
뭐야, 세뱃돈이야?
세뱃돈인가?
<laughs> 세뱃돈 공짜 세뱃돈이야?
얼마야 이게? 근데 뭐 써져 있는 게 있어.
나
뭐야?
뭐라 써져 있어? 우리 사회를 위해 봉사하고 있는 끌림
100만 원.
끌림 단.
단체에게 100만 원의 후원금을 드립니다.
오.
하루아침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금액은 아니지만 뜻깊은 일을 알리는데 21세기 <laughs> 청년 독립단이 돕겠습니다. 100만 원을 이용하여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오.
한번 세볼까? <laughs> 이거는 뭐야?
아, 그런가?
이거는.
이거 고프로. 야, 이거 몰라? <laughs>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그러면 이 100만 원의 후원금을 가지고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달라는 미션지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어떻게 이 후원금을 사용할지 얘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내가 한번 찾아봤는데 이 유한양행을 설립하신 사장님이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이래.
네. 음. 음.
그래서 이분의 길을 따라서 21세기형 애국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유한양행에서 후원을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단체로 이제 끌림이 선정이 돼서 100만 원 상당의 후원금을 우리가 받은 것 같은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아이디어 있는 사람들은 자유롭게 얘기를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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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만 원?
네.
100만 원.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끌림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서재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이 외에도 이제 형우 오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끌림에서 회계를 담당하고 있고, 현아 같은 경우에는 저희 끌림 내부에서 어르신들을 연락하고 또한 저희 보물상 사장님들에게 연락을 하는 것을 담당하고 있는 이제 관리 팀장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린 언니 같은 경우에는 저희 끌림의 대내외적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PR 팀장 역할을 맡고 있고, 이번에 새롭게 진경이라고 이제 신입이 들어와서, 네, 신입 같은 경우는 아직 역할이 정해지진 않았지만 이번 달부터 저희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끌림은 쉽게 말하면 폐지 수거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광고 대행사라고 이해하시는 게 가장 쉬울 것 같아요. 크게 두 가지 차원을 위해서 힘쓰고 있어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이 이제 하루에 5,000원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어르신들의 리어카 양쪽 면에 광고를 부착해서 거기에 어르신들이 추가적인 노동을 하지 않고도 그 광고 수입비를 매달 안정적인 임금으로 보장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일을 하고 있고요. 저희 어르신들의 이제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는데, 폐지 수거하시는 어르신들이 기존에 끌고 다니시던 리어카가 거의 70에서 80kg 정도로 굉장히 무겁고, 그리고 리어카 자체가 차 종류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도로교통법상 어르신들이 인도로 다니실 수가 없고 차도로만 이제 이용을 하셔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각종 안전사고에 노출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어르신들의 안전 니즈를 조금 더 확보해드리기 위해서 기존 70에서 80kg 정도 나가는 리어카를 많이 경량화시켜서 30kg 정도 더 가벼운 리어카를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을 해서 이제 무상으로 임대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밖에도 그 자동차 헤드라이트를 받으면 반사가 되는 재기반사 소재의 광고지도 붙여드리고 있고, 혹은 반사 테이프를 부착해서 어르신들이 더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큰 돈이죠.
아예 어르신들한테 상비약을 배포를 하는 건 어때? 그렇게 100명 어르신들한테 엄청 많은 돈이 돌아가는 건 아니니까.
우리 여기가 이제 독립운동 했던 거를 또 이제 기리는 마음으로 한 거기도 하니까 그 어르신들께 독립운동가 소개하는 광고 같은 거 만들어서 붙여드리는 건 어때?
근데 나는 이제 우리가 광고를 평소에 많이 하고 독립운동가 소개도 이제 많이 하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나는 이것보다는 이제 우리 끌림 하시는 어르신들 중에서 독립유공자나 이제 이런 분들을 찾아서 그분들께 진행을 한번 그분들과 관련된 콘텐츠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잘 모르긴 하지만 누가 독립운동을 아니, 독립을 하셨는지 유공자인지는 모르시지만.
근데 약간 끌림의 정체성이 광고니까 어르신한테 100만 원으로 뭐 세 분한테 4개월 광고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하면 현우가 말한 대로 해도 좋을 것 같은데.
뭔가 독립운동가 분들을 소개하는 그런 광고를 하는 게 우리 프로젝트의 정체성도 가장 잘 드러날 수 있고 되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할까요? 세 분 정도, 세 분 정도 선정해서 4개월 동안 광고비 계속 드리는 방식으로 이 100만 원 후원금 사용하고 남는 돈 있으면 추가적으로 뭐 핫팩이나 마스크 같은 물품 지원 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광고?
약간 잘 안 알려진 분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
우리가 딱 독립운동가 하면 떠오르는 사람들이 몇 분 계시잖아.
그니까.
유관순이라든지 아니면 뭐 김구 약간 이런 분들 말고 잘 안 알려진 분들을 소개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숨겨진 여성 독립운동가.
그것도 좋다.
네, 그러면 우리 대충 다 정리된 것 같아서 오늘 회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많이 드린 건데?
10만 원 줘야지.
네.
이거 끄시면 돼요.